새해 1호 커플이 될 것 같아요. 배우 이세영, 나인우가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 출연으로 핑크빛 분위기를 자아냈다. 지난 14일 유튜브 채널 비보TV에서 공개된 웹예능 한차로가에서는 이세영과 나인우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에 두 사람은 코미디언 송은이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다음 스케줄 장소로 이동하며 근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이세영과 나인우는 최근 첫 방송을 시작한 MBC 새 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에서 남여 주인공으로 출연하고 있는 상황. 이에 송은이는 새해 1호 커플이 될 것 같다라고 웃으며 설렘을 자아냈다. 기대에 부응하듯 이세영과 나인우는 한 차로 가에서 내내 자연스러운 스킨십과 연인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다. 나인우가 이세영의 볼에 묻은 머리카락을 떼주는 모습을 본 송은이조차 깜짝 놀랐을 정도. 두 사람을 향한 드라마 관계자들의 응원도 상당한 상황. 한 차로 가를 위해 출발하는 이세영과 나인우를 향해 제작진의 열띤 환호가 있자 송은이는 MBC에서 엄청 기대하나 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녀오라고 손을 흔들고라며 놀랐다. 그는 2025년 MBC의 문을 열어줄 기대작 그런 느낌이라며 거듭 놀라움을 표했다. 이세영은 이에 사랑받는 느낌이다라며 기뻐했다. 그 순간 나인우가 이세영의 볼을 쓰다듬으며 얼굴에 묻은 머리카락도 자연스럽게 떼줬다. 이에 뒷좌석 눈치를 보는 송은이의 오습이 핑크빛 설렘을 더했다. 그런가 하면 평소 축구 팬, 손흥민 팬으로 알려진 이세영이 손흥민보다 나인우를 선택해 훈훈함을 더했다. 밸런스 게임에서 나인우와 모텔 캘리포니아 포상휴가 vs 손흥민 토트넘 경기 직관을 묻는 질문에 손흥민 경기를 포기한 것. 이와 관련 이세영은 손흥민 경기는 저번에도 보고 왔다. 어제 새벽에도 봤다라고 웃으며 그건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그렇지만 나인우와 모텔 캘리포니아 포상휴가는 내가 선택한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라고 말했다. 정작 나인우는 이세영이 손흥민을 선택할 거라 예상한 듯 얼떨떨한 표정을 지었고 진짜? 라며 감격했다. 이에 모텔 캘리포니아까지 이어질 이세영과 나인우의 핑크빛 케미스트리가 벌써부터 드라마 팬들에게 설렘을 선사했다.